인트로에서 보신 것처럼 오늘은 제 사심이 듬뿍 들어간 아이템들을 보여드릴까 하는데 바로 일꼬르소의 FW outer. 제가 생각하는 일꼬르소는 컨템포러리라는 키워드를 베이스로 시대의 트렌드를 일꼬르소만의 관점으로 재해석해서 옷을 정교하는 브랜드라고 생각하는데 이쁜 게 너무 많습니다. 저는 사실 라우미스트에서 일꼬르소가 팝업 스토어로 curating을 할 때마다 꼬박꼬박 자주 착용해보곤 해요. 왜냐면 사용되는 소재들이 국내 domestic 브랜드에서는 볼 수 없는 신선함이 있거든요. 제 기준에는 하이엔드에 가깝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일꼬르소가 바지 맛집이거든요. 가격도 저렴한데 핏이 정말 좋습니다. 기회가 되면 꼭 한번 입어보세요. 제가 보장할게요. 아무튼 오늘은 지금 당장 입을 수 있을 혹은 10월부터 활용 가능할 아우터들을 보여드릴까 하는데 맘 같아선 일꼬르소의 FW 컬렉션을 모두 가지고 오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너무 많았지만 그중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 이건 투자할 만하다 하는 아이템들만 가지고 와봤으니까 즐겨주세요. 가장 먼저 이 아이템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오리지널 야상을 현시대의 관점으로 완벽하게 바꿔놓은 트렌디한 오버핏의 야상, 디테처블 숏 야상이에요. 저는 이 아이템을 처음 봤을 때 이 터프하게 떨어지는 카라가 굉장히 인상 깊더라고요. 거기다 기장은 길지 않고 전체적인 실루엣은 굉장히 여유로운데 특히 소매의 tuck-in으로 인해 연출되는 소매 실루엣이 저한텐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눈여겨볼 것이 원단인데 폴리 소재이지만 질감이나 밀도감이 굉장히 독특하고 신선합니다. 사용된 스냅 디테일 등 옷을 이루고 있는 부자재들도 모두 견고하고요. 또 취향에 따라 후드 패딩 베스트와 셋업으로 활용 가능해서 한 가지 아이템으로 또 하나의 무드를 즐길 수 있는데 이 베스트를 부착하면 보온성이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초겨울까지도 문제 없을 것 같네요. 하지만 이 야상 단품만으로도 충분히 멋진 아이템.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템 중 가장 호불호가 적을 아이템을 꼽자면 저는 이 플라이트 자켓. 제품명에 걸맞게 밀리터리 플라이트 자켓을 재해석한 아이템인데 패딩 충전재를 사용해서 두텁게 레이어드만 한다면 제 기준 초겨울까지도 문제 없을 것 같네요. 무엇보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이 크롭 기장. 짧은 기장을 통한 여백만큼이나 스타일링 시 채워갈 수 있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 밖에 등판의 액션 플리츠, 그리고 유틸리티함이 느껴지는 포켓과 소매 cuffs가 무겁고 무뚝뚝한 밀리터리 무드를 비교적 가볍게 만들어줬는데 이 아이템은 뭐랄까 완벽하게 새로운 재해석은 아니지만 작지만 섬세하게 견고하게 잘 해석한 플라이트 자켓. 개인적으로 이렇게 믹스 매칭을 통한 캐주얼한 무드는 물론 댄디하게 풀어나가도 재밌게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좀 더 originality를 짙게 가져온 bomber 자켓을 찾으신다면 이 더블 레이어드 MA-1 이 아이템은 wrinkle 가공을 한 폴리 원단을 사용했는데 조직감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거기다 제품명에 걸맞게 더블 레이어드 형태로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데 특히 저는 소매 puckering 봉제를 통해 소매 끝부분이 볼륨감 있게 연출되는 게 너무 멋지더라고요. 저는 이 핏이 너무 좋습니다. 좀 정리를 해보자면 오리지널 MA1과 비교했을 때 오리지널 특유의 실루엣은 짙게 묻어나지만 옷을 이루고 있는 디테일들을 완벽하게 재해석해서 차용한 MA-1. 올해 착용해본 MA-1 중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린 MA1과 더불어 베스트! 전혀 과한 느낌이 없는 멋진 아이템이에요. 마지막은 에코 스웨이드 무스탕. 이 아이템은 딱 두 가지 키워드가 떠오르더라고요. chic, city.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시크하고 도시적인 느낌이 크게 났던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실루엣은 기장은 비교적 짧지만 소매는 롱하게 떨어져서 전체적인 실루엣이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떨어졌는데 이 핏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옷을 이루고 있는 부자재들의 퀄리티는 물론 사용된 에코 스웨이드의 그레이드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강한 인상을 줄 수 있는 아이템. 단 에코레더 특유의 빡빡함은 완벽하게 지워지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제가 착용해본 에코레더 중 가장 착용감이 좋았는데 저는 이 아이템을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리얼 레더가 아닌 에코 스웨이드 무스탕 혹은 입문용 무스탕을 찾고 계셨던 분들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아이템들과 무드가 조금 달랐을 거예요. 그럼에도 저랑 크게 이질감이 없었던 이유는 내가 좋아하는 옷이니까. 사람은 좋아하는 옷을 입을 때 가장 자연스럽고 멋집니다. 구매하지 않더라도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일꼬르소의 아이템들을 꼭 한번 입어보세요. 빈손으로 나오기 힘드실 거예요. 정말로.